미국 대선 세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유권자 투표 또한 한 달도 안 남은 이 시점에서 신규 종목 추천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익성뉴스 필자쌤 정원윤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 미국 대선에 관련해서 트럼프 관련주와 조 바이든, 공화당 트럼프와 민주당 조 바이든의 관련, 관련된 섹터와 산업군을 일단 간단하게 알아보고 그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폭등이 가능한 종목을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목 추천에 앞서서 미국 대선 일정 먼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월 육일, 현재 시월 육일 오늘로써 한 달도 남지 않았죠. 유권자 투표가 십일월 삼일 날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선거인단이 십이월 십사일 날 투표를 하고 내년 일월 육일 날 투-, 개표가 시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일월 이십일 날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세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모든 종목은 선반영됩니다. 어떠한 호재성 뉴스나 악재에 대해서 종목에 대해서는 일단 선반영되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 유권자 투표가 한 달도 남지 않은 이 시점에 빨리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추천드릴 종목 또한 선반영해서 선취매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에 대해서 어떤 산업군에 대해서 알아보기 이전에 간단하게 트럼프와 조 바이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화당 도널드 트럼프고요. 민주당의 조 바이든. 뭐 출생, 출생 연도는 비슷하고 출생지는 뉴욕과 펜실베니아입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조 바이든이 우세를 나타내고 있죠. 근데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있었던 일 차 대선 토론 이후에는 또다시 트럼프가 조금 다시 우세하다는 언론 또한 나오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누가 당선될 거라고 현재까지는 아직 이르다고 판단하기엔 아직 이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언론으로만 또 맞출 수는 없습니다. 지난해, 지난, 지난 미국 대선 때도 그랬듯이 트럼프는 계속해서 뭐 당선되지 못할 것이다. 구십 퍼센트 이상 트럼프는 당선되지 못할 것이라고 언론에서 지속적으로 투표 개표 당일까지도 나왔었는데 결국에는 트럼프가 당선되는 이변이 일어나기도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까지는 어떠한 사람이 당선돼서 어떠한 종목이 따라가기보다도 어떠한 산업군이 누가 당선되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산업군이 움직일 수 있는지를 인맥 관련된 종목들보다는 정말로 산업 관련돼서 어떠한 산업이 우세를 끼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종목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트럼프는 트럼프의 정책과 공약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법인세는 지속적으로 인하하고 있죠. 그러니까 법인세를 통해서 인상, 법인세를 인상을 통해서 걷어들이는 세금보다 법인세를 인하해서 기업들의 이익이 올라가면서 주식시장이 성장하는 것이 자국의 이익이 된다고 판단하는 사람이 바로 트럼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금리로 계속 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계 최고 파이브지, 파이브지 통신망 인프라를 구축하겠다고 발표를 한 사람도 트럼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국 강세 정책을 이끄는 사람이고, 그렇다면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국내로 따지면 그린 뉴딜 정책주, 최근에도 폭등을 보여줬던 유니슨이나 한화솔루션 같은 그린 뉴딜 정책주에 집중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계 최고의 파이브지 통신망을 구축한다고 했기 때문에 뭐 파이브지나 철강 건설 쪽으로 혹은 관세 부과 정책을 이끌고 반중 정책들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미국, 미중 무역 분쟁이 나타날 수 있기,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희토류 관련주들이나 대두 관련주들 에 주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맥 관련주는 뭐 대표적으로는 동문이 있겠죠. 미국 동문. 아까 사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뭐 펜실베니아 와튼스쿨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뭐 조 바이든은 시러큐스대 법학, 그다음에 국내 뭐 대표이사가 동문, 그런 인맥 관련주들 대표적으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한세에스 이십사 홀딩스, 그다음에 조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한성기업과 두올과 마이크로프렌드, 이렇게 세 종목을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인맥 관련주에 집중하기보다도 정책 관련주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내 대선도 마찬가지고요. 왜냐? 인맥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대선이 가까워졌을 때는, 그러니까 물론 대선이 좀 많이 남았을 때는 인맥 관련주들이 큰 폭으로 폭등을 하긴 합니다. 근데 사실 미국이고 미국 대선이고 국내에 단, 단순하게 대표이사와 동문이기 때문에 인맥 관련주로 엮이는 부분은 사실 실질적으로 그렇게 급등락이 크진 않습니다. 물론 클 수도 있겠지만 정책 관련주들에 비해서 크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또한 그 다음에 대선 이후에 급등보, 지속적인 급등보다는 급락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인맥 관련주들보다는 실질적으로 그 사람이 대통령으로 당선됨에 인해서 더 많이 각광받을 수 있는 분야에 속해 있는 관련주를 추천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좋아하는 차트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종목이 급등, 단기적으로 급등하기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다? 최근에 대량 거래가 동반되었는지가 중요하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대량 거래들이 심심치 않게 등장을 했고요. 그다음 최근에도, 최근에도 일정 부분 대량 거래가 실려주면서 최근에도 일정 부분 대량 거래가 실려주면서 전일 대비 육백 퍼센트의 거래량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한 단기적으로 추세선이 명확한 점을 또 단기 급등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판단하기에 굉장히 좋은 모양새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사실 지금 모아가는 겁니다. 사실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유권자 투표는. 그럼 더욱더 결과에 대해서 언론에서 지속적으로 뉴스가 나올 거고요. 그때 되면은 또 늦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항상 선반영되고 차트 또한 선반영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사실 지금 사놓으면 수익 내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지지선도 명확하고 손절선 또한 너무나도 명확하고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모든 요건들을 충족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딱 지금 사셔야 됩니다. 현재 가격 오늘 종가 기준으로 팔천삼백칠십 원입니다. 한 달 안에 제가 예상하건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인 구천구백 원, 만 원 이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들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아래 나와 있는 링크, 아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 이 종목에 대한 설명 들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댓글 링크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가지고 종목 관련돼서 질문 주시면 제가 직접 통화를 해서 설명드리고 매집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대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국내 대선 또한 약 이 년 정도도 남지 않은 이 시점에서 빅뉴스고 몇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기회입니다. 이럴 때 종목별로 폭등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단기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여건들이 굉장히 많은 기회의 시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번 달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유권자 투표. 지금 사셔서 이 수익률 같이 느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익성뉴스 필자쌤 정원윤이었습니다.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